재량면책이 가능합니다. 재량면책을 노리고 일단 해봅시다 라는 얘기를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저는 제 유튜브에 달리는 댓글을 제가 다 일일이 읽어보고 답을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근 달린 댓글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어떤 회사에서 도박했다고 말하고 상담받았는데 원래는 안 되는데 코로나고 몸이 안 좋아서 재량면책 타이틀을 걸고 된다고 해서 돈을 보내주었다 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일 년 만에 불허가가 났고 의뢰했던 사무실은 전화를 잘 안 받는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댓글뿐만 아니라 전화로도 종종 문의를 주십니다. 주요 내용은 재량면책이 된다고 해서 의뢰했는데 결국 안 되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라는 내용이거나, 또는 재량면책이 다른 사무실에서는 된다고 하는데 저희 사무실에서는 가능한지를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재량면책이라는 단어 자체가 매혹적으로 들립니다. 원래는 면책이 안 되는데 우리 사무실에 맡기면 해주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무언가 희망을 발견한 것 같고 또 큰 이득을 안겨줄 것 같으신가 봅니다. 그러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재량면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과연 재량면책이 가능하다는 변호사, 법무사 사무실의 얘기를 믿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량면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제오백육십사 조 제이 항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 항은 면책 불허가 사유를 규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항에서 법원은 제일 항 각호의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는 경우라도 파산에 이르게 된 경위, 그 밖의 사정을 고려하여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면책을 허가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규정에 근거해서 재량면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법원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법원이 결정권자이니까요. 법원을 누구의 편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채권자의 편도 아니고 채무자의 편도 아닙니다. 법에서 정해진 기준대로 판단하는 겁니다. 법에서는 원칙적으로 면책 불허가 사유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산에 이르게 된 경위, 그 밖의 사정을 고려하여 상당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재량면책을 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
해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원, 그러니까 파산관재인과 판사님께서 여러 사항을 고려해서 예외적으로 면책을 시켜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재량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면책 불허가 사유가 있을 경우 불허가가 원칙입니다. 재량면책은 예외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재량면책이 인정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저희가 개인파산을 진행하다 보면 일 년에 한 건 나올까 말까 하는 사례입니다. 그것도 처음부터 재량면책을 노리고 개인파산을 진행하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재량면책이 인정되는 경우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서류를 준비하고 정리하고 제출하는 과정에서 무언가 본의 아니게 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면책 불허가 사유가 발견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경우는 사실 많지 않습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꼼꼼하게 서류를 검토하기 때문입니다. 의뢰인께서 서류를 준비하시면서 무언가 누락을 하였거나 착각을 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가 대부분의 경우인데요. 서류를 준비하면서 저희에게 솔직하게 말씀하지 않으신 경우입니다. 진행하다 보니 면책 불허가 사유가 발생된 경우입니다. 의뢰인께서 저희에게 솔직히 말씀하지 않으신 건 이미 지나간 일이고 저희는 대책을 세워야겠죠. 이때 검토하는 것이 재량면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재량면책을 받기 위한 조건이 뭐냐? 법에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저희 경험을 통해서 법원에서 중요하게 보는 기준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채무를 지게 된 경위입니다. 채무를 진 이유가 코인, 주식, 도박과 같은 사행성 채무라면 재량면책 인정되지 않습니다. 처음 소개해드린 댓글에서 도박으로 인한 채무라고 미리 얘기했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면 재량면책은 불가능했던 겁니다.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한 사항입니다. 면책 불허가 사유가 경미해야 합니다. 큰 금액의 재산을 은닉했다가 발각되었다면 재량면책 되지 않습니다. 재산을 은닉했다가 발각되더라도 그 재산이 너무 적어서 그냥 진행하더라도 채권자 이익을 크게 해치지 않을 때 재량면책이 가능한 겁니다.
세 번째는 은닉 재산을 환가하였는지 여부입니다. 은닉한 재산이 발견되었을 때 이를 환가해서 채권자에게 일부라도 채무를 상환하였다면 재량면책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번째는 채권자의 이의 여부입니다. 채권자가 이의를 할 경우 당연히 법원에서는 더 엄격하게 봅니다. 법원에서는 파산을 통해 채권자가 받는 불이익과 채무자가 얻는 이익을 항상 고려합니다. 채권자가 이의신청을 하면 채권자에게 불리한 재량면책을 하기가 꺼려지는 거죠. 더구나 채권자의 이의신청을 통해 면책 불허가 사유가 발견되었다면 재량면책을 받을 가능성은 더 낮아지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채무자의 사정입니다. 채무자를 면책시켜주지 않으면 도저히 살아갈 수 없을 정도의 딱한 사정이 있는 경우 재량면책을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 정도가 재량면책이 가능한지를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처음부터 재량면책을 노리고 개인파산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저희는 절대 그렇게 진행하지 않습니다. 재량면책이 가능합니다. 재량면책을 노리고 일단 해봅시다 라는 얘기를 절대 드리지 않습니다. 진행을 하는 과정에서 면책 불허가 사유가 나왔을 때 재량면책을 고려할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재량면책이 가능하다는 얘기에 안 그래도 힘드시고 어려우신데 적지 않은 돈을 낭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